네, 십일월도 이제 막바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제 그제는 첫눈이 왔는데요. 서울은 함박눈이 펑펑 내려서 온 천지가 하얗게 덮였습니다. 첫눈이 이렇게 많이 온 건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중부 내륙에 이렇게 많은 눈이 온 것은 이백 년 만에 처음이고 역대 통틀어서 세 번째로 눈이 많이 왔다고 합니다. 경기 남부 쪽은 최고 사십칠 센티미터가 넘게 왔다고 하는데요. 네, 수원 용인 쪽 사시는 분들은 평생 처음 겪는 큰 눈이었겠네요. 네, 때가 가까이 올수록 이런 기상이변은 점점 더 심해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올겨울 추위도 만만치 않다고 하니 우리 도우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서로 가슴으로 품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도를 닦는다고 하는 것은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도를 닦을수록 점점 이해심이 넓어지고 남과 소통하는 능력과 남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공감력이 늘어나야겠죠. 지금 나 자신은 얼마나 남과 소통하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공감하고 있는지 항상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중찰인사의 법을 공부하는 것은 책으로 하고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서로 부대끼는 과정을 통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공감하는 능력을 키워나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과정, 과정을 거치고 거치면서 내공이 쌓여서 중찰 인사할 수 있는 걸음이 되는 것이겠죠. 자, 오늘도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정신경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불입오예 불육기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더러운 곳에 들어가지 않으니 그 몸을 죽일 일이 없다라는 뜻인데요. 네, 더러운 곳은 장소가 더럽다는 의미가 아니라 옳은, 옳지 않은 일을 하는 것을 말하겠죠. 네, 우리는 살다 보면은 욕심에 의해서 혹은 판단력이 떨어져서 이 더러운 일에 발을 담그곤 합니다. 그 옳지 못한 일을 하다 보면은 상황은 위태로운 쪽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도주님께서도 취지서에 더러운 덕, 덕에 대해서 언급해 놓으셨는데요. 잠깐 보겠습니다. 남을 다치게 하지 말고 물건에 해를 주지 말며 흉하고 잡되고 싸우고 성내는 일이 없어야 하고 분수밖에 망령된 일을 하는 것은 불가하니라. 이것이 모두 상제님께서 싫어하는 더러운 덕이니라. 네. 남을 다치게 하고 물건에 해를 주고 흉하고 잡되고 싸우고 성내는 일은 자신의 화를 참지 못해서 일어나는 일이고, 분수밖에 망령된 일을 하는 것은 자신의 욕심이 지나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망령이라는 것은 늙거나 정신이 흐려서 말이나 행동이 정상을 벗어난 것을 말합니다. 자기 능력은 안 되는데 그 이상의 욕심을 부리게 되면은 분수밖에 망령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자기가 가진 능력과 노력만큼 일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일이 이루어지는 것도 감지덕지인데, 네, 능력도 안 되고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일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것이 분수밖에 망령된 일을 하는 것이겠죠. 네, 분수밖에 망령된 일을 하게 되면 원하는 일이 잠깐 이루어지더라도 오래가지 않으며 반드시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주식을 하거나 다단계를 해서 큰 손해를 보는 사람들도 그렇고, 네, 투자 사기를 당한 사람들도 욕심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져 분수밖에 망령된 일을 하다가 이를 그르치는 경우입니다. 사람은 각자 자기의 분수를 알아야 하는데 이 분수를 모르게 되면은 자기를 그르치게 되는 망령된 일을 하게 되고 남까지 피해를 주게 됩니다. 네, 사회일뿐만 아니라 도예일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도 안에서도 분수밖에 망령된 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예 일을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능력 또는 자기가 노력한 것보다 많은 것에 욕심을 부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욕심이 들어가서 자기의 분수에 넘치는 망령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수도하려고 이 태극도에 몸담고 있습니다. 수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도통입니다. 마음을 닦아서 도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의 도, 도의 일을 할 때도 그 근본은 수도의 바탕을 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수도를 하다 보면은 분수밖에 망령된 일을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급하게 성과를 내고 싶은 욕심, 또 사람들, 특히 윗사람에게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잘 보이려는 욕심, 또는 자기도 모르게 대접받으려고 하는 욕심 등 수많은 욕심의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넘어갑니다. 넘어갔다가도 정신 차리고 제자리로 찾아오면 되는데 거기에 젖어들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안 보입니다. <laughs> 네, 열심히 몇 년 동안 하, 열심히 하고 고생하다가 어느 순간 안 보입니다. 오랜 세월 지켜보면서 그 마디를 넘지 못해 사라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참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 마음 잘못 먹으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인들은 도의 일을 할 때도 항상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분수에 넘치는 망령된 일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진실되게 수도하고 있는지 항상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도주님께서도 수본에게 상대가 많이 나온다고 하신 이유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네, 다음 구절 보겠습니다. 네, 능사불선 불감침공. 네, 능히 선하지 못한 것을 다스려서 감히 침공하지 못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네, 선하지 못한 것은 옳지 못한 마음을 말하는 것이고, 불감침공은 그 옳지 못한 마음이 마음속에 침공하지 못하게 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도의 경지가 깊어지게 되면은 안 좋은 마음 혹은 옳지 못한 마음이 아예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고 흔히들 생각하기 쉽습니다. 네, 언젠가 그런 경지에 가는 날이 오긴 하겠죠. 네, 후천에는 개인 개인이 다 군자가 되니까요. 하지만 수도하는 과정 속에서는 이런 나쁜 생각과 감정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이런 안 좋은 생각들은 각자의 업에 따라 그 기간과 강도도 다르고 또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나쁜 생각들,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 혹은 높아지려는 마음, 이런 생각들이 일어났을 때 내 마음속에 자리 잡지 못하게, 즉 감히 침공하지 못하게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 안 좋은 생각들은 수도를 오래 해도 계속 나를 방해하는데요. 도고마성이라고 했습니다. 예, 도의 경지가 높아질수록 오히려 마의 방해가 심해진다는 뜻입니다. 운수마당 갈 때까지 계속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태극도의 수도는 대인 관계를 통해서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마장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주로 일어납니다. 태극도를 수도하다가 그만두거나 실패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마장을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 사람에게 바쳐서, 사람에게 실망해서, 사람에게 또 배신당해서, 또는 누가 미워서 부딪히기 싫어서 나간다고 합니다. 결국 마음에 일어나는 안 좋은 마장에 침공당한 것입니다. 네, 사람 보고 도 닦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하건만 결국은 사람 때문에 나갑니다. 네, 자기도 자기 도를 자기가 닦는 것인데 누구 때문에라고 네, 말을 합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네, 능사불선, 불감침공 이 구절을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도를 바르게 하다 보면은 능히 안 좋은 마음이 들 때 내 마음속에 침공하지 못하게 다스릴 수 있을 것입니다. 도우 여러분, 앞으로 많은 시련이 오더라도 잘 극복해서 손잡고 상제님 나라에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됐네요.